나 옛날에 어몽어스 잘했거든. 내 추리력 장난 아니었거든. 나 되게 예리하거든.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야, 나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나 추리력 장난 아니었는데. 나 옛날에 어몽어스 잘했어. 미안한데 내 추리로 너네 지금 다 벌벌 떨던 게 다 엊그제 같은데.
따라오지 마! 어. 이거 한 명 죽여야 돼, 일단. 일단 나는 검이야. 일단 검은 확실해. 검은 일단 100%고, 왜냐면 근데 민트 시체가 있었다? 검이 보라색 찍었어.
아니었나요?
<laughs> 임포보다 킬 수 높은 시민이었냐고? 아니거든요. 임포스터가 더, 임포스터 나한테 그 깜짝 놀라서 뼈도 못 추렸었어. 진짜 뼈도 못 추렸었다고.
하, 콩이는 내가 봤을 때 확실했는데. 주황이. 왜 주황이 전기 고치러 안 뛰어왔어? 주황이
아침 7시인 줄 알았잖아요. 늦어서 미안해요.
아니야. 주황이 그냥 서 있던데? 그냥 차려 타고 있었어.
최대 찾는 곳.
주황이 진짜 그 차려 타고 있어. 조이스틱으로 조작 바꾸고 있었어. 에? 오고 있었다며. 어? 주황이 가자. 이거 주황이야. 진짜야. 이거 억울한 척 하는 거예요. 끝까지 억울한 척 한다. 이거 봐라.